창조 여섯째 날 이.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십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찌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이십구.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삼십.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삼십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인간은 창조 세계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대리자였습니다. 다스리라는 명령은 인간을 다른 생명체와 구분하며 인간이 다른 피조물 위에 있다고 규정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시 팔십육 팔. 남자와 여자. 남녀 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동등하게 공유했고 창조 세계를 함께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에 따라 이들을 신체적으로 서로 다르게 지으셨는데 번성하라는 자신의 명령을 수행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마 백구십사 막 백육. 복을 주시며 성경에서 언급하는 두 번째 복이 십이 절은 번식과 다스림을 포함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창조 첫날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여섯째 날 자신의 대리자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이십육 절. 사람은 땅에 충만하고 땅을 감독할 것입니다. 정복하라는 말은 창조세계를 멋대로 거칠게 운영하고 개발하고 파괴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친히 창조세계를 가리켜 좋았더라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정복하라는 말씀은 땅과 거기 사는 생명체들이 풍성하게 생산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대로라는 의미입니다. 먹을거리. 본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타락으로 인해 저주받기 삼백십사 십구 전까지 사람과 짐승은 채식만 했습니다. 심히 좋았더라. 개별적으로 좋았다고 선언되었던 것들 사, 십, 십이, 십팔, 이십일이 이제 집합적으로 심히 좋았더라고 선언됩니다. 흠도 없고 빠진 것도 없었습니다. 모든 의미에서 창조가 완성되었습니다. 한 주 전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던 자리에 이제 완전한 우주가 들어섰습니다. 무수한 경이로 가득 찬 거대한 우주였고 그 경이로움 하나하나가 선하고 완전한 창조주의 영광과 지혜를 드러냈습니다.